안녕하세요. 오늘은 콜튼 터보 제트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포 크기에 불구하고 대포의 성능을 자랑하는 송풍기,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궁금하시죠? 지금까지 제가 사용했던 어떤 그 송풍기보다 강력한 바람과 작은 크기를 자랑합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드케이스와 본품, 그리고 충전기, 이렇게 매뉴얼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BLDC 모터를 넘어 드럼 모터를 사용해서 최대 1600g의 강력한 풍압을 자랑합니다. 바람 세기는 1단, 2단, 3단, 그리고 부스터 모드까지 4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을 위해서는 이렇게 하단에 전원 on 버튼을 켜고요. 그러면 LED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여기 LED 라이트가 있고요. 라이트 버튼, 송풍기 버튼, 1단, 2단, 손이 밀립니다. 3단. 그러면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길에 나뭇잎 많이 떨어져 있죠. 1단으로 먼저. 1단은 이 정도입니다. 2단, 3단으로 갈까요? 와. 지금까지 제가 대포도 많이 사용해 봤는데 어떤 대포보다 강력합니다. 부스터 모드는, 자, 부스터 모드를 사용해 볼게요. 와. 이렇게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모래 한번 쏴보겠습니다. 1단, 2단, 3단, 부스터. 와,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 1단부터 다시 여기 길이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길이 없는 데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정도는 화롯대 불 붙일 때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고요. 2단, 3단, 그 다음에 부스터. 앞으로 안 가고 여기서 이렇게 엄청나네요. 자, 계곡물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내려오는 계곡물에다가 이 송풍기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1단, 2단, 3단, 부스터. 좀 전에 테스트 영상 계곡물에 내려오는 계곡물을 거스르는 성능을 보셨죠? 와, 콜튼 TB64 엄청난 제품이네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